이번에 내가 한번 샘포 한번 가볼까? 형들 제가 샘포 한번 가면서 열한 시요 오지게 키워드릴게요. 저거 키우기 전략으로 갑시다. 아, 오케이. 이번에는 내가 한번 센터 포트를 한번 제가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센터 접수하겠습니다. <coughs> 여우님 어서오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어, 상대 투적, 어, 형들 상대 투적을 저 그냥 샘포 안 할, 하지 말까요? 필요 없겠는데? 상대 어차피 방어적으로 갈 것 같은데? 아, 오케이. 그럼 그냥 안 할게요. 어차피 투적이면 상대가 자체적으로 방어적으로 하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뭐 이제 방어적으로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형들. 이번 판 그냥 째야겠다. 일곱 시 입막이에요. 메카닉인가봐요, 여러분. 아니면은 같은 팀이 투저그이기 때문에 좀 어떻게든 효율적으로 막고자 그냥 입구를 막는 걸 수도 있는데 메카닉이네요. 어, 바로 여기다가 pylon 하나 가스 못 캐게 가스러시 하나 들어가 주고요. 이러면 가스 이제 못 캐. 아우! 와, 에스씨비 데미지 실화냐? 야, 거의 뭐 스치니까 사망이네. 자, 이러면 이제 가스 못 캐죠. 이러면은 뭐 메카닉의 장점이 또 사라지는 거고요. 어차피 뭐 bionic도 아닌 것이 메카닉인데, 근데 뭐 좀 빠른 메카닉이 아닌 뭐 느린 메카닉 약간 그런 느낌. 지금 돈이 좀 아마 남, 남을 거예요. 가스를 못 캐고 있기 때문에 이도저도 아니게 됐죠. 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 원래 이거를 그래서 혹시나 시청자분들이 당하시면 이렇게 지금처럼 가스를 아래쪽에 하나를 바로 지으시면은 이 가스와 가스 공간 사이가 생겨서 이게 pylon 있어도 열로 캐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캐시면 돼요, 여러분. 어, 혹시나 시청자분들 당하실 때는 네, 저렇게 가스 아래쪽에 하나 지으시면은 됩니다, 여러분. <coughs> 오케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이 친구도 삼렉, 뭐 저거 형도 오지게 쬐고, 우리가 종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좋아요, 좋아요. 다들 잘 쬐고 있네요. 자, 오넥 갈게요. 우리가 오넥을 가도 상대 입장에서 방해할 수 있는 게 단 일도 없어. 때문에 이런 판은 우리가 주도권을 갖고 있어서 우리가 째면 째는 대로, 뭐 공격적으로 하면 공격적으로 하는 대로 상대 입장에서는 맞춰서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부분이죠, 여러분.
Probe로 압박 준비 중. 압박 준비 중. 가스가 좀 빠르네 형들. 여기 테크를 왜 이렇게 빨리 탔지 저거가? 다섯 시도 한번 보고 오자. 이거랑 일단 코어 하나 올려야 되고. 세신이 어떤 빌드인가요? 세시형 삼렉 전략이 뭐야? 어떤 걸로 갈 예정이야? 여기는 hatchery. 일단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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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볼까? 가스 형들? 아, 근데 여기로 가면 죽겠다. 스카웃 갈까요? 스카웃? 오케이. 스카웃 한번 갑시다. 오넥이라 너무 너무 싹 부유해가지고 형들 캐, 이거 스카웃 가도 진짜 빠른 시간 내에 엄청 많이 잘 뽑을 것 같아. 너무 부유해서. 그리고 심지어 우리 팀원들도 좀 잘하는 사람들 같고, 심시티가 어, 좀 고수들 같기도 하고. 코어 하나랑 이제 fleet beacon 올릴 준비해야겠다. Probe는 팔십까지만 찍으면 돼요, 여러분. 가스 열 개에 삼십 마리 들어가고 미네랄은 우리가 이제 오십 마리 넣으면 되니까 그 이상은 다 뭐 뽑아봤자 진짜 돈 낭비죠, 돈 낭비. 오십 마리 이상은. 그 이상은 뽑을 필요가 단 일도 없고요, 여러분. 사, 오, 육, 칠, 팔. 여기서 상대가 이상한 뭐 진짜 투탱 드랍 이런 것만 아니면 괜찮아. 어, 간혹 그런 거 오는 사람들이 있어서 좀 그렇지만. 됐다. 이제 팔십 마리 딱 찍었고요. <coughs> 어, 죄송합니다. 자, 우리 스카웃 이제 뽑을 준비할게요. Probe는 이제 그만. 딱 됐어. 완벽해.
맨 아래 두 가스. 형님, 저 병력이 없어요. 미안합니다. 이제 찍어요, 형님. 미안해요. 이제 찍습니다. 미안합니다. 야, 형 여기 뭔지 안 될 것 같... 좀 더 모아서 가는 게, 어, 모아서 가죠, 형님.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요, 사이즈가. 급할 거 없습니다, 형님. 음. 금방 나옵니다. 공업, shield up, 방어 돌아가고 있고, 탱파이브. 혹시, 혹시 모르니까요. 스카웃으로 혹시나 똥싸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마커는 미리 준비를 하는, 하는 걸로 하고요. 일단은 그래도 후반 약간 좀 미리미리 보험은 들어놓는 게 좋겠죠. 자, 이백을 향해 얼마 안 남았다. 얼마 남지 않았다. 상대의 뚝배기를 먹으러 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 드랍 다닌다고? 투탱 드랍 다녔나? 어, 투탱 왔었나 방금? 오케이. 백구십이? 자, 이제 가도 되겠다 형들. 얘네 나오면은 세 부대 되면 바로 깨러 가자. 아, dropship. 오케이. help 다니나 보네, 투탱크로. 아홉 시부터 먹자. 아홉 시부터 또 깨고 오겠습니다.
갔다 올게요. 아, 테란형이 그래도 탱크씩 좀 팀원들 저거들 배려해가지고 잘 보내놨네. 음, 좋은 센스야. 좋은 센스. 바로 칠 먹고 형들. 우리 아홉 시 형 일단은 끝, 이거 깼으니까 바로 여기도 뚝배기 먹고요. 오, 뭐야 이거 오리지널 맵이야? <gasps> 와우, 개꿀 형들. 발키리 고장나죠. 어, 야, 이 친구 근데 발키리 많이 모아놨네. <laughs> 아, 근데 오리지널 맵이야 형들. <laughs> 근데 저도 저거 한두 번 당하는 게 어, 당하지 않아. 제가 저, 저도 매번 당했었죠 여러분. 이거 발키리. 어, 이거 오리지널 맵이라 공격을 안 해요 발키리가. 근데 나름 센스는 좋았다 형. 어? 칠형 나름 데뷔는 뭔가 좀 잘해놨네 그래도. 팀원들은 탱크로 지켜주면서 이제 발키리로 공중 맞고, 어, 어, 전략 나쁘지 않아. 센스가 좀 있긴 했어 우리 테란 형도. 하지만 제가 운이 좀 좋았네요. 오리지널 맵이라서. 이러면은 오리지널 맵은 여러분 캔낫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마컨을 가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어차피 캔낫으로 유닛을 못 뽑기 때문에 이런 판은 답은 하나입니다. 게임을 그냥 빨리 끝내는 게 답이에요. 예. 어차피 유닛 못 뽑기 때문에 그냥 빨리 끝내버려야 됩니다. 이런 게임은. 후딱 빨리 다 머리 깨버린 다음에 스캠이 답이죠. 이거까지만 깨자. 스카우사. 아, 뮤탈 왔네. 오케이, 요거만 깨자. 일단 머리는 다 깼습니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입구 조심 조심. 아래 투가스를 먹어야 되고, Stargate는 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충분할 것 같아요. 어차피 십 가스로 다 돌릴 수 있는 Stargate의 수가 아니라서 이거는 어차피 가스가 부족할 거기 때문에. 와, 근데 물량 오지게 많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형, lurker 제발. 어, 다, 아, 다 잡긴 했는데 럴커가 다 잡혔네?
이제 Stargate 많아가지고 한번 소모해도 한번 찍으면 이제 바로 이백 차겠다 형들. 이건 그냥 마컨 안 갈게요 여러분. 어차피 마컨까지도 안 갈 판 같기도 하고. 아, 혹시 모를까 해놔야 되나? 그래도 아니야, 마컨 없이 끝내. 이거 어차피 오리지널 맵이잖아. 오 갑시다. 그냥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요! 요! 오 번, 오 번. Go go, let's go. 오 번 가져오셔야 해요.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 근데 이거 풀이라 이거 옵저버를 못 찍네. 제발, 오케이. 어우, 레이스가 확실히 몸빵이 약하긴 해, 형들. 어, 몸집이 약하긴 해, 확실히. 썰어버려요, 썰어버려요. 큐. 아, 드디어 나왔구만. 인구수가 막 그거 풀이어가지고 speed up도 곧 될 것 같은데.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형님 같이 막을게요. 어차피 다섯 시는 이제 밀리겠죠 여러분. 오버 잡, 잡아놔가지고 빨간불이라 포타에 밀릴 거. 어, 나갔네. 야, 근데 이거 형들 아까 일곱 시가 만약에 발키리 저거 오리지널 맵 아니었으면 다섯 시 못 날렸겠다 진짜. 일곱 시까지는 뭐 어거지로 깬다 쳐도 발키리한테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다섯 시 저거 뚝배기 못 날렸겠는데. 음.